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채식입니다. 오늘은 이게 뭐냐, 생각맛 전병이 아니라 바로바로 선물 개봉기! 와! 이번에 저희 팬분 중 한 분이 일본을 다녀오시면서 일본에서 많은 것을 구매하셔서 저한테 이렇게 선물을 보내주셨습니다. 자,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엄청나게 큰데 일단 제가 테이프는 다 뜯어놨거든요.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개봉 박두! 자! 오! 와, 지존! 여러분들 보이십니까? 보이세요? 상자 안에 상자가 있어요. 그것도 상자가 하나, 둘, 두 개도 좀 무거워요. 자, 상자 두 개가 있는데요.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상자 안에 상자 두 개가 있는데요. 지금 큰 상자 안에는 빵이가 점령했습니다. <laughs> 야, 맘에 들어? 응? 자, 드디어 이렇게 상자 두 개가 왔는데 제가 이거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작은 상자 먼저 열어보도록 할게요. 짜잔! 뭐야 이게 다? 이게 뭔진 모르겠지만 키캣? 술로 만든 것 같은데요? 술로 만든 키캣! 오, 막걸리인가? 막걸리인가 이게? 그 다음에 또 키캣! 이거는 라즈베리로 만든 것 같아요. 라즈베리, 산딸기? 그 다음에 이거는 뭐지? 이거는 뭐 쭈쭈바 마냥 되게 막 이렇게 짜먹는 것 같이 이렇게 생긴 건데 되게 특이하네? 저리 가! <laughs> 저리 가! <laughs> 야! <laughs> 야, 니 똥구멍 보여주지 말고. 그 다음에 추파춥스. 오, 이거는 한국에 없는 맛 같아요. 이건 무슨 딸기 아이스크림 같은데요? 이렇게 딸기 아이스크림 그림이 있어요. 그리고 이거는 에그타르트인가? 사탕 진짜 많다. 둘, 넷, 여섯, 여덟, 여덟 개나. 일단 맛이 궁금하니까 저는 일단 키캣, 이거 술맛 나는 키캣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오! 냄새만 맡아도 술 냄새가 나는데? 달달한 약간 술 냄새가 나는 것 같아요. 맛있는데? 역시나 초콜릿이라 그런지 초콜릿 맛만 나고 약간 좀 뭔가 그런 술이 들어가 있는 기분을 느끼는 듯한 그런 기분이랄까? 자, 그 다음에는 이거 딸기 맛 나는 키캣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상큼하고 그 시큼한 맛이 나요. 향도 되게 세고 아무튼 입안 가득 막 진짜 막 이렇게 막 안에 있어요. 입냄새 날 때 먹으면 좋겠는데? 자, 그 다음에 이거 짜먹는 거. 오, 뭐냐 이거? 복숭아 맛입니다. 이렇게 뜯어서 짜먹는 거래요. 아! 먹어볼게요. 그 맛이네요. 그냥 한국에서도 파는 그 복숭아 맛 젤리 있죠? 그거랑 똑같아요. 자, 그 다음으로 오, 이건 뭐야? 오, 대박! 배스킨라빈스 사탕 같죠? 아무래도? 사탕은 오래 먹어야 되기 때문에 나중에 먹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젤리네요. 사과 그림이 그려져 있는데 여기에 뭐라고 써있거든요? 여기 어린아이 그림이랑 할아버지 그림이 그려져 있어요. 이게 왜 그려져 있는 거야? 뭔데? 한번 먹어볼게요. 우리나라에서도 파는 젤리랑 비슷해요. 약간 먹는 젤리보다 좀 더 쫀득쫀득하다 해야 되나? 좀 더 그 씹는 맛이 더 있어요. 그 다음에 아무래도 딸기맛 젤리랑 청포도맛 젤리 같습니다. 그 다음에 제일 궁금한 게 이건데 이게 뭘까요? 이게 뭐죠? 와! 마시는 건데? 와! <laughs> 포션! 포션! 와! 완전 이뻐! 안에 벚꽃같이 막 꽃이 이렇게 들어있는데 완전 이뻐요. 이거는 진짜 장식으로 해놔도 진짜 이쁘겠다. 먹기 아까운데? 이거 먹기가 너무 아까워. 된장 어떡하지? 풀었다가 조금만 먹고 다시 붙여놓읍시다. 오! 이거 술인가? 잠깐 이거 술 같은데? 여러분들 이거 술 아닌가요? 아무튼 모르겠는데 아무튼 한번 마셔볼게요. 약간 냄새는 약간 술 냄새가 나는 것 같은데 약간 좀 술이잖아! <laughs> 아니 술이었어! 이거는 봉인하는 걸로. 영상 찍다가 술 취하게 생겼어. 아무튼 정말 이쁜 술이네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상자 열어보도록 할게요. 짠! 뭐야 이것도? 이거는 딸기 그림을 딸기가 이렇게 있어요. 포장지로 돼 있는데 와! 와, 뭐야 이거? 딸기가 들어있는 찹쌀떡인가 봐요. 와! 안에 딸기는 없는 것 같은데? 떡이 딸기로 만들어졌나? 냄새 약간 좀 은은하게 뭔 향이 나는데? 한번 먹어볼게요. 떡이 딸기로 만들어졌네. 이 떡이 딸기고 안에가 초콜릿이에요. 완전 맛있어. 그 다음에 이거는 아무래도 안대 같죠? 안대?
잘 때 쓰는 것 같은데요? 뭐라 써져 있는지 모르겠어. 뭔가 이거를 차고 자면 되게 뭔가 좋나 봐요. 그 다음에 마스크팩! 마스크팩을 보내주셨어요. 이거는 제가 나중에 이따 잘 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 종아리랑 발 밑바닥, 그 다음에 아킬레스건 쪽에 붙이라고 돼 있어요. 이것도 이따가 나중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또 하나가 더 있습니다. 어? 아, 이게 그건갑다. 그 보내주신 분께서 그 커플로 쓰라고 네, 이렇게 젓가락 보내주셨다고 했어요. 진짜 이쁘다. 실수예요. 아무튼간에 오늘 정말 진짜 선물 감사합니다. 선물 이렇게 하나 뜯는데 정말 오래 걸린 것 같아요. 자, 오늘 영상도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한 번씩들 부탁드릴게요. 여러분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